I guess I really don't know what Christmas is all about.
와, 저거 너무 예쁘다.
Isn't there anyone who knows what Christmas is all about?
명동 신세계 백화점 앞에 파사드입니다. 크리스마스 장식 예쁘죠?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 선조들은 신을 위해서 사원을 지었다. 그리고 우리는 백화점을 짓는다.
Chestnut roasting,
사람 홀리게 하는 이 경외감, 백화점이랑 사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Jack Frost nipping at
신세계가 이런 건 진짜 참 잘해. 사람 많은 거 봐, 이거 찍으려고.
So offering this simple phrase.
어, 추워. 한 십 년 전인가? 한 십 년 전쯤에 제가 처음으로 신세계 강남 갔을 때, 우와, 이게 강남 백화점이구나 라는 그 인상을 완전 뇌리에 박히게 해줬던 그 백화점.
내가 맨날 저기 체육관
규모가 크다 보니까 주차장도 굉장히 넓은데 신세계 직원들이 되게 빠릿빠릿하게, 이 신세계 직원들이 되게 진짜 빠릿빠릿해요, 다른 데에 비해서. 이제 여기 차 대고 에스컬레이터 쫙 올라가면 이제 식품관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식품관 거기 진짜 레전드지. <laughs> 옆에서 육포 막 굽고 있고 사람들 왁자지껄 바글바글 하고 막 만두 김 존내 올라오고 막 거기서 막 일단 살짝 마탱이 간 다음에 일 층 딱 올라가면
일 층에 이렇게 가방만 다 빼놨어.
어 이번에 리뉴얼이 좀 많이 됐어요.
가방만 있지. 이거 되게 잘한 것 같아.
여기 이제 항상 팝업을 하고 있는데 저번에 루이비통 했고 이번에는 디올 팝업을 당당하게 하고 있더라고. 그 일 층을 이번에 리뉴얼 해가지고 명품 브랜드 가방만 파는 매장들을 만들어서 열어놨더라고요. 요즘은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서 그런지 명품 브랜드들의 줄 서는 게 정말 예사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방은 가방끼리 찢어놓고 신발은 신발끼리 찢어놓고 옷은 옷끼리 찢어놓고 이런 식으로 다 찢어놔가지고 좀 줄을 덜 설 수 있게끔 이렇게 많이 매장 배치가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딱 봐도 사람 엄청 많아 보인다. 저 에르메스랑 샤넬 있는 데지 저기가.
와, 근데 역시 여기는 사람이,
아, 그런 거예요? 샤넬 백십팔 팀이었어. 월요일 한 시입니다. 월요일 한 시라고요.
신세계 강남은 진짜 찾고자 하는 브랜드가 다 있습니다. 특히 남자 보테가, 뭐 발렌시아가, 구찌, 남자 전용 매장이 다 있고
남자 디올이 있는 거지. 어.
물건도 많고 암튼 전체적으로 남녀 할 것 없이 그냥 돌아다니면서 놀기 제일 좋은 백화점입니다. 또 되게 뭐가 좋냐면 중간중간 유명 작가 그림 같은 걸 되게 많이 걸어놨어요. 근데 진짜 신세계가 되게 잘하는 게 이렇게 바로 옆에 볼 수 있도록 가격표도 붙여놨어요.
와, 이거 되게 괜찮다. 아, 데이비드 호크니야?
그러니까 살려면 살아 이거죠. 근데 사실 우리가 갤러리 같은 데 가지 않는 이상 그림 같은 거 사기 되게 힘들잖아. 접근 가능하게 이렇게 해놓은 거는 정말 신세계 이런 거 보면 되게 잘하긴 잘한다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듭니다. 그리고 또 제가 놀기 좋다, 그러니까 데이트하기 되게 좋은 백화점인 게 삼 층에 대박 맛집이 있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신세계가 베키아인 누오보를 빵 터뜨렸었잖아. 그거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이게 피곤할 때 여기 와서 한 쉬고 가는 겁니다. 예. 신세계에서 직접 경영하는 레스토랑이고 거의 음식 수준은 제가 볼 때 오 성급 호텔 수준 나옵니다. 커피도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위층 올라가면 리빙, 가구 있고 그릇 팔고 이런 데가 있는데 여기가 또 은근 재밌다. 여기가 신세계가 진짜 개인적으로는 롯데가 하는 콘란샵보다 훨씬 더 볼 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보기도 편하고 직원들 되게 친절하고 분위기가 앉아보거나 이렇게 만져보거나 하기에 되게 inviting하다고 해야 되나? 진짜 자주도 있고 보컨셉도 있고 해서 극과 극이 진짜 한 층에 다 몰려있는, 이게 백화점이다를 보여주는 바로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세계 강남. 단점이 없어요. 사람 많은 것만 빼면. 내가 꼭 굳이 물건을 안 사도 그냥 눈호강 하고 싶다. 데이트하기에 놀기에 가장 좋은 백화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신세계 백화점이 짱이지. 제가 백화점에서 일했었기 때문에 염탐하러 간다며 니네.
아, 그죠, 그죠. 벤치마킹.
벤치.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재벌 친구 있었는데 걔가 이제 과일을 사오라 해서 과일을 사, 사왔더니 그게 롯데에서 산 거랑
집 주변에 롯데랑 신세계가 있는데도 현대 예비 신랑한테 현대백화점 과일을 사오라고 했대요.
아 그게 다르다.
그분이. 네.
그 마트로 들 마트를 가지고 있잖아. 롯데마트도 있고 신세계는 이마트가 있으니까 마트가 없는 현대는 안 섞인다 뭐 이래서 되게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그래?
웃긴다.
진짜? 너 일했었잖아. 얘 현대백화점 엠디로 일했었거든요.
아, 그죠. 제가 알기로는 마트랑 백화점 과일이 섞일 수는 없고 어쨌든 그 유통되는 거나 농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백화점 과일이 더 좋다.
음, 음, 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차를 대시고 지하 이 층부터 바로 시작됩니다. 여기도 리뉴얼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깔끔한 디피에다가 접근 가능성 높은 브랜드들이 지하 이 층에 되게 많이 모여있어요. 현대 엠디가 요즘에 컨템 브랜드들을 진짜 잘 픽해가지고 잘 갖다 놓기로 명성이 자자하잖아 솔직히. 그리고 지하 이 층에서 꼭 가보셔야 되는 편집샵들이 이제 벨벳 트렁크, 그리고 아는 사람만 알지만 분크 매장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디어 에디션이라는 새로 생긴 편집샵인데 여기가 이제 오픈 프로덕트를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한번 입어볼 수 있는 그런 편집샵도 있고, 이거 보세요.
어, 이게 다 오픈 프로덕트구나.
벌써 엠디가 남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하 이 층에 특이하게 키즈가 있어요. 왜냐? 여기는 여자 백화점이기 때문에. 여자 백화점이기 때문에. 어... 이게 어... 물론 남자도 키즈 가서 <laughs> 물론 남자 고객들도 키즈에 가서 애기 옷 쇼핑할 수 있죠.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여성 소비자들을 위한 브랜드가 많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예. 압구정 현대는 현대마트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현대아파트 주민들을 위한 백화점으로 출발을 애초에 했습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하 일 층으로 한층 올라가면은 이제 어르신들 좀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르신들이 진짜 막 온몸에 신상 명품을 아무렇지도 않게 두르고 개 캐주얼하게 그냥 어 동네 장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아, 여기 한 저 할머니들이 옷이 구찌는 기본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마트가 진짜 좋대. 특히 생선, 육류, 과일 이거는 다른 데에 비해서 압도적이라고 하는데, 제가 사실 저는 장을 <laughs> 잘 모르겠는데 좀 남달라 보이긴 하더라고요. 갈치가 개 길다?
와, 셀린이 셀린 거기보다 더 많은 것 같다. 플래그십 스토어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진짜 많네, 셀린이. 제가 압구정 현대를 고른 이유가 있어요. 진짜 특징이 확실하거든. 아무래도 경제력이 되고 연령대가 좀 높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다 보니까 의외로 구하기 힘든 물건이 여기 딱 있을 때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한남동에서 요즘에 되게 비싸기로 유명한, 저는 잘 모릅니다만 그런 그릇집인데, 아, 여기 딱 들어와 있어. 그릇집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뭐다? 여자 백화점이다. 여자 백화점이다. 물론 남자도 그릇 살 수 있어. 근데 이제 일반적,
근데 제 주변에 남자분들이 더 많이 가서 사시던데? 그 카멜커피 사장님도 여기서 사는 거 올리시던데?
아, 그래?
남자들도 많이 삽니다.
네.
예.
압구정 현대는 사 층까지 올라와야 남자 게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는데 남자 보테가 베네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테가 베네타를 왜 계속 얘기를 하냐면 이 보테가 베네타가 딱 그런 거야. 핫해진 지 그래서 좀 됐잖아. 근데 백화점에 실제로 매장이 피지컬하게 생기 많이 생겨 있죠. 근데 이제 남자 하이엔드 브랜드들을 조금 신경을 쓰거나 아니면은 조금 빠르고 유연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그런 조직에서는 이미 남자 보테가들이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여성 위주의 백화점인데 보니까 이제 보테가 남자는 이제 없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돌아다니면서 딱 느낀 게, 아, 조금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업체들은 남자 보테가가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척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뭐, 예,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현대는 제가 예전에 컨텐츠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압구정 현대는 조금 여자들이 조용하게 쇼핑을 즐기기 최적화된 그런 백화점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자친구랑 나 이제 가면은 되게 음, 선물 사줘야 <laughs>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아, 무슨 못해 여자들이 뭐. 명동 롯데 그리고 청담동에 있는 마지막 갤러리아까지 제가 이렇게 네 군데를 다녔는데 지금 벌써 시간이 거의 구, 구 분 정도 다 됐잖아 지금. 그래서 오늘 이게 네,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 부로 나눠서 다음, 다음 편에서 그 둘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커버하는 게 신세계는 강남, 현대는 압구정 본점, 롯데는 명동 본점, 그리고 갤러리아 이렇게 네 가지거든요. 근데 각각 제가 이거 왜 골랐냐면 너무 다른 특성들이 있고 어떻게 보면 되게 대표적인 백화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가지를 골랐고, 빨리 만들게. 지금 만들어놨어. 만들어놨는데 이게 길어서 자른 거야. 그래서 다음 편에서 우리 만나요. 예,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바! 여기야. 이거 루이비통 콜라보고. 아, 근데 허리 나가겠다. 자기 허리가 이렇게 봐.
그렇긴 하다.
허리가 나가겠다.
그래서 안 되겠다.
안 돼!
어, 로슈 보부와 안 되겠다.
불편해서 안 되겠어. 아, 예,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